해가 막 뜨기 시작하는 새벽 오 시, 칠십삼 세의 김정수는 서재에서 오래된 일기장을 펼쳐놓고 있었다. 그의 얼굴에는 깊은 후회가 번져 있었다. 천구백팔십오 년 삼월 십오 일 민준이가 수학시험에서 팔십오 점을 받았다. 나는 왜 백 점이 아니냐고 물었다. 아이의 얼굴이 어두워졌다. 그때는 아이를 위한 일이라고 생각했었다. 페이지를 넘기자 천구백팔십칠 년의 기록이 나타났다. 오월 이십 일 수진이가 그림 그리는 것을 좋아한다고 말했다. 나는 그런 것으로는 밥 먹고 살 수 없다고 했다. 수진이의 눈에서 빛이 사라지는 것을 보았다. 정수는 일기장을 덮고 깊은 한숨을 쉬었다. 그때는 몰랐다. 자신이 아이들의 꿈을 꺾고 있다는 것을, 사랑한다고 하면서 상처를 주고 있다는 것을 말이다. 오후에 정수는 동네 공원을 찾았다. 벤치에 앉은 이웃 할머니가 그의 어두운 표정을 알아챘다. 왜 그렇게 표정이 어두워요? 할머니, 제가 아이들한테 좋은 아버지였을까요? 할머니는 잠시 생각에 잠겼다가 입을 열었다. 제가 아들 키울 때 얘기 하나 해드릴게요. 우리 아들이 중학교 때 공부를 안 한다고 매일 잔소리했어요. 성적표 받아오는 날이면 얼굴이 새빨개져서 너는 왜 이렇게 못하냐고 다그쳤죠. 정수는 고개를 끄덕였다. 자신도 똑같이 했기 때문이다. 지금 그 아들이 훌륭한 의사가 되어서 환자들을 돌보고 있어요. 몇 년 전 손자가 태어나고 나서 아들이 저를 찾아와 말하더군요. 어머니, 이제 제가 아버지가 되어보니 어머니 마음을 알 것 같아요. 그런데 그때 어머니가 저를 조금만 더 믿어주셨다면 더 좋았을 텐데요. 정수는 충격을 받았다. 그 말을 듣는 순간 가슴이 무너지는 것 같았어요. 내가 아이를 믿지 못했구나 싶었죠. 그때서야 진심으로 사과했어요. 아들분이 뭐라고 하셨어요? 울면서 어머니, 저도 이제 이해해요. 저를 사랑해서 그러신 거 알아요라고요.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가장 빠른 때래요. 정수는 용기를 내어 민준의 병원을 찾았다. 복도에서 환자 가족들과 따뜻하게 대화하는 아들의 모습을 보며 뿌듯함과 미안함이 동시에 밀려왔다. 아버지? 갑자기 어쩐 일이세요? 민준이 놀라며 물었다. 병원 카페에서 마주 앉은 부자. 정수는 천천히 입을 열었다. 민준아, 아버지가 너한테 미안한 게 있어. 내가 어릴 때 내 기준으로만 널 판단했지. 성적표 받아오는 날마다 네 얼굴이 어두워지는 걸 보면서도 계속 더 잘하라고만 했어. 지금 생각해보니 넌 이미 충분히 잘하고 있었는데. 민준의 목소리가 떨렸다. 아버지, 아무리 열심히 해도 아버지가 만족해하지 않으셔서 제가 부족한 아들인 줄만 알았어요. 정수는 눈물이 났다. 그게 아니었어. 너는 정말 훌륭한 아들이었어. 내가 욕심이 많았던 거야. 아버지도 처음 아버지가 되어보는 거였잖아요. 저도 이제 아이들을 키우면서 아버지 마음을 조금씩 이해하게 돼요. 사실은 아버지가 그렇게 엄하게 하셔서 지금의 제가 된 것도 있어요. 다음 날 정수는 수진의 미술학원을 찾았다. 수진이 아이들에게 말하고 있었다. 여러분, 그림에는 정답이 없어요. 여러분이 느끼는 대로 그리는 게 가장 아름다운 거예요. 수업이 끝나고 수진이 놀라며 돌아봤다. 아빠? 어떻게 여기까지? 내가 아이들 가르치는 모습을 보고 싶었어. 아이들 눈이 얼마나 반짝이는지 봤어. 아빠가 그런 말씀을 해주시다니. 정수는 고개를 숙였다. 수진아, 내가 미술하겠다고 했을 때 반대했던 거. 정말 미안해. 지금 생각해보니 내 불안함을 너한테 떠넘겼던 거야. 사실 그림을 그릴 때만큼은 행복했는데 아빠 때문에 죄책감이 들었어요. 고등학교 때 미대 가고 싶다고 했을 때 여자가 그런 걸로 뭘 하겠냐고 하셔서 경영학과를 갔잖아요. 사 년 내내 적성에 안 맞는 공부를 하며 얼마나 힘들었는지. 정말 미안해. 하지만 지금은 정말 행복해요. 아이들 가르치는 게 이렇게 즐거운 일인지 몰랐어요. 정수는 벽의 그림들을 바라봤다. 이 그림들 정말 아름답구나. 각각 다 다르고 모두 특별해. 다음 주 일요일 정수의 집에는 온 가족이 모여 있었다. 민준과 아내 미숙, 열다섯 살 하은과 열두 살 도윤, 수진과 남편 지훈, 열 살 예린까지. 삼 세대가 한자리에 모인 것은 오랜만이었다. 오늘 너희들을 불러서 하고 싶은 말이 있어. 너희들을 키우면서 완벽하지 못했던 아버지를 용서해줘. 나도 처음 아버지가 되어보는 거였어. 실수도 많이 했고 상처도 많이 줬을 거야. 하지만 너희를 사랑하는 마음만큼은 진짜였어. 이제는 너희의 선택을 존중하고 너희만의 삶을 응원할게. 하은이가 밝게 말했다. 할아버지, 저 문예창작 동아리 들어갔어요. 정말? 할아버지한테 내가 쓴 글 보여줄 수 있어? 도윤이가 외쳤다. 저는 과학자가 될 거예요. 좋아. 할아버지가 응원할게. 예린이도 말했다. 저는 엄마처럼 그림 선생님이 되고 싶어요. 정수의 목소리는 확신에 차 있었다. 물론이지. 예린이가 원하는 거라면 뭐든 좋아. 민준이 먼저 말했다. 아버지 사랑합니다. 저도 아빠 사랑해요. 수진이 말했다. 정수는 눈물을 닦으며 답했다. 나도 너희들 정말 많이 사랑한다. 가족들이 서로 포옹했다. 오랫동안 마음 한편에 있던 벽들이 무너져 내리는 순간이었다. 한 달 후 정수는 손자들과 공원을 산책했다. 하은이가 자신이 쓴 시를 읽어주었고 도윤이는 과학실험 이야기를, 예린이는 그린 그림을 보여주었다.
정수는 그들의 이야기를 진심으로 들어주었다. 그날 저녁 정수는 새로운 일기에 썼다. 이제야 안다. 진정한 사랑이란 상대방을 내가 원하는 모습으로 만들려고 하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이 본래 가진 모습 그대로 피어날 수 있도록 돕는 것이다. 노년의 가장 큰 깨달음은 지금 이 순간의 소중함이다. 과거를 후회하거나 미래를 걱정하기보다는 오늘 가족과 나눌 수 있는 따뜻한 대화, 함께 웃을 수 있는 시간이 얼마나 귀한지 이제야 안다. 인생은 너무 짧아서 미워할 시간이 없다. 마이너스 허그프레더. 노년의 지혜는 완벽했던 과거가 아닌 불완전했지만 사랑이 가득했던 시간들을 받아들이는 것에서 시작됩니다.